할렐루야. 주 예수님 은혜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어, 계속해서 성경과 한국의 상고사, 한국의 상고사와 어, 성경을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지난번에 학자들이 입증하는 환웅 배달국의 어, 실제성을 계속 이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홍콩 대학의 임해상 교수가 어, 증언합니다. 자, 임해상 교수의 중국 민족사에 기록된 내용인데요. 맹자가 말하기를 순임금은 동이 사람이다 라고 하였으니 오늘날 우리가 순임금은 은나라 사람의 조상임을 추측하여 알 수 있다. 은나라 사람이 바로 동이인데 동방에서 어, 흥기하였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중국의 학자 양관입니다. 그 다음에는요, 어, 그의 저서 고사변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동이는 은나라 사람과 동족이며 그 신화 역시 뿌리가 같습니다. 태호, 제준, 제곡, 제순, 소호, 그리고 설 등이 같다고 하는 것은 근래의 사람들이 이미 명확히 증명하는 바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대만 학자 노간입니다. 어, 중국 문화론 집의 중한 관계 논략에서의 주장인데요. 자, 우리들은 동방 사람들을 동이라고 부릅니다. 이자와 인자는 통용됩니다. 인자와 어, 인자 또한 한 근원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국에 있어서 인자를 일컫는 것은 그 근원이 동방에서 나왔습니다. 만약 동이족이 문화적으로 선진이고 먼저 인을 사용하였다고 하면 후대에 와서 서방에서 기원한 부족들이 이를 빌어 전 인류의 명사로 쓴 것입니다. 만일 이가 먼저 문화를 이루어 앞서 나갔다면 이 사람들이 먼저 사용한 사람, 인자는 전 인류적인 이름에 들 것입니다. 서방 사람들이 이를 빌려 쓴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학자, 그 다음에 필장박인데요. 그의 저서 중국 인종북래설에 수록된 내용 중에서도 그렇게 증언을 하고 있는데요. 자, 거기 보면요. 중국의 고대 문헌, 고고학적 유물, 언어적 특성, 그리고 인류학적 특성, 민속 문화적 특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찰해 보면 중국 인종의 시원이 북방의 시베리아 일대와 동북아 쪽이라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중국 문자가 만들어진 것은 필시 중국 중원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 그 계통은 멀리 추운 북방에서 시작된 것을 계승한 것입니다. 라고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어, 그 다음에는요, 러시아의 역사학자요, 인류학자인 시로코고르프의 예, 저서 중국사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어, 비씨 삼천 년경 동이족은 이미 황하, 양자강, 서강의 중류 이동의 중간 지역에 살았으며 진화족은 이보다 천오백 내지 이천 년 후에 동방천자 치우가 다스리는 동이족의 나라인 강회 지방에 진출하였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학자들의 진술은요, 모두 환웅 배달국 시대의 역사성을 입증하고 있는데요. 더욱이 이들 대부분은 거의 중국 학자들입니다. 만약 우리 국가 내에서만 환웅 배달국의 존재를 예체된 것이라면 그 사실성에 대해 의심할 여지나 독단적 주장이라고 반박할 여지가 충분합니다. 하지만 그렇지만요, 환웅 배달국은 우리나라 사학계보다 중국이나 러시아 등의 사학계에서 도리어 그 실제성을 역설하고 있습니다. 즉, 양심적인 애국 사학자들, 권위 있는 사학자들은 환웅 배달국의 실체를 의심할 여지 없는 사실, 기정사실과 같이 취급하고 있습니다. 환웅 배달국 실제성에 관한 역사적 증거가 결코 부인할 수 없을 만큼 뚜렷하기 때문인데요. 더욱이 중국의 경우 지금껏 중국이 중화사상 아래에서 거짓 역사를 세워왔음을 그들 자신들도 알기 때문입니다. 분명 환웅 배달국은 환인 환국을 계승한 나라로요, 역사에 실재하는 나라였습니다. 우리 민족의 자랑스러운 과거요, 세계사에서 부정될 수 없는 나라입니다. 이들의 역사는요, 곧 우리 민족의 국통을 보여주는 우리 역사입니다. 무엇보다 이들이 가진 신앙은 이후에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요, 환인 환국이 지켰던 셈족의 신앙, 유일신 창조주 하나님 신앙이고요. 그 신앙을 계승하여 단군 조선시대까지 연결시켜 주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역사는 세속사의 측면에서 뿐만이 아니라 일반은총 차원이지만요, 셈의 하나님 신앙을 계승했다는 신앙적 측면에서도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기록된 천년왕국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겠습니다. 자, 천년왕국, 여기에 대한 예, 부분, 문자적 천년왕국을 믿지 못하면 주 예수님의 재림의 퍼즐을 풀 수가 없는데요. 어, 그런데 조선시대 때 가르치고 배우던 학문이 지금의 시대도 여전히 진리라고 어, 외치며 가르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중세 이후에 가르쳤던 수많은 교리들 중에 절대 변해선 안 되는 교리도 있지만요. 미래 계시에 관련된 가르침은 시대와 더불어서 전면 어, 다시 재해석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야만 성경에서 가르치는 미래의 계시가 보이고 지금의 시대가 마지막 시대임을 알게 됩니다. 주 예수님께서 다스리는 천년 왕국엔 어, 이러한 사람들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부활해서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환난을 이기고 통과한 자들이 들어갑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인은 아니지만 짐승의 표를 받지 않은 자들이 천년왕국에 들어갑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천년왕국에는 그리스도인들만 들어가는 것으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천년왕국 안에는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 중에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하나님의 심판이 마무리될 때까지 살아남은 자들도 같이 들어갑니다. 자, 이들이 무저갱에서 잠시 풀려난 사탄과 합세를 해서 이제 다음에 설명을 드리게 될 지상 최후의 전쟁을 주님과 벌일 자들입니다. 자, 간혹 천년왕국 기간 동안의 생활에 대해서 묻는 분들이 어, 있는데요. 그에 대한 어, <clears throat> 우리의 답변은요, 잘 모른다입니다. 성경적 안내가 없기 때문인데요. 구약의 일부에서 천년왕국에 대한 안내들이 나오기는 하지만요, 그 생활상에 대해서 정확히 안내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천년왕국의 생활에 대해서는 설명하기가 곤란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내용이 되는데요. 자, 이를, 어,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여기까지만 재림에 대해, 대해서 아는 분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이후에 요한계시록, 어, 이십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다 보니까, 어, 주 예수님의 재림이나 천년왕국 그리고 이후의 사건에 대해서 성경을 잘못 이해하는 분, 분들이 제법 많다는 사실입니다. 남아있는 감람산 설교의 주제는요, 깨어 준비하라는 것인데요. 지금까지 환란 때에 있을 일들을 생생하게 설명을 하셨다면요, 이제는 적용할 차례인데요. 감람산 설교의 후반부는 대환란을 만날 장래 세대에게만 적용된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시대, 모든 믿는 자를 향해 호소하고 계시기 때문인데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목적이 그 사실을 확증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분명 우리 모두를 위한 것인데요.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그날이 지금 임하든 지체되든 준비하며 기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요, 이 가르침은 주 예수님께서 돌연히 오시는 모습을 목격하게 될 사람들을 위한 것이기도, 그분이 지체하시는 동안 기다리는 사람들을 위한 것이기도 합니다. 감람산 설교의 후반부는요, 한 가지 주제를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데요. 바로 준비입니다. 지금부터 설교의 마지막까지 이르기까지 모든 예수님의 말씀과 비유는 준비하라는 한 가지 메시지에 초점이 맞춰지는데요. 저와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할 때에 예수님이 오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믿는 자들이 기다리는 동안 지녀야 할 몇 가지 덕목을 강조하셨는데요. 첫 번째 덕목이 겸손하라입니다. 예수님은 날짜를 정하려는 사람들의 교만을 미리 공격하셨는데요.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그토록 중대한 문제를 모른다고 말하기 위해선 어느 정도의 겸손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오늘 하루도 신실